아, 또 톰슨이네. 좋아, 좋아, 좋아. 큰 집 아오지.
헐, 전구다, 전구.
헐.
망했다.
아, 두 명이나 있네.
제발.
너품 먹은 전구. 난 멀리 갈 거야. 난 전기 안 밟을 거야. 난 전기 밟는 거 싫어. 지직거리는 거 싫어. 너무. 오른쪽에 있는 상태창 하나마저 거슬려.
야, 이 토템 정화 너무 느린데? 주술퍽 있을 것 같은데?
아, 그래?
에, 에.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진짜 느리긴 하다.
응, 응.
아직 걸려있는, 찾았어?
오예, 토템퍽. 어,
나 그냥 토템 하나 부쉈다, 지금. 일단 이거 내가 구해야 되겠는데?
응.
그냥 전구니까 전구를 맞아도 돼. 저거, 쟤도 전구고 나도 전구잖아. 그렇지? 아, 이거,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하지? 완전 딱 붙어 있는데.
큰 집 아오지?
얘 완전 딱 붙어 있어서 구할 각이 안 나오는데? 아, 진짜 너무 치사하게 하네. 이거 뭐야, 이게.
맞고 구해, 그냥. 시계퍽인데.
할아버지 거 구했어. <laughs> 길막 좀 잘했다, 수인양. <laughs>
<laughs> 뭐야, 쟤? 뭘 보고 저렇게 쫓아가는 거야?
뭐가 느리다는 거죠? 뭐가 느려요? 아, 직선데?
계속 보고 있었네. 판잔가? 아니네. 안 돼! 죽음.
아,
이제 너에게 점수를 주지 않겠다. 캠핑러야.
나오고로. 전기 쏘네? 가야지. 좋은 지형이 없나? 데리고 놀고 싶은데. 있다, 있다, 있다. 나하고로 에이지 쫓아온다. 아, 토템 정화. 실수로 내렸어. 오케이, 안 부숴, 안 부숴? <laughs> 뭐, 다 끌어. 씨, 아, 이게 왜 맞춰, 씨. 아, 씨. 아, 이거 맞는 거 아닌데, 이거. 아, 이게 맞을 게 아닌데. 아, 씨, 창문 뒤에서 맞아버렸네. 아, 창문 뒤에서 맞아버렸어. 2단계 풀었다. 근데 토템 정화 되게 느렸어요. 보셨죠? 페시미스트님도. 진짜 차이 많이 났어.
아, 뭐야, 힐해줄게.
나 한 대 맞았네? 아, 맞다. 한 대 맞았구나. 테스비시티님은 그거 끄세요? 주술 perk 끼세요? 헥스 토템 perk? 저 바로 뒤에 또 있네.
응, 저 2층에서 걸렸다.
2층 올라가서 전기 한번 쏘고 내려오면 되겠다.
아, 이 양반.
<laughs> 발전기 생성 위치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. 너무 붙어있는 게 많아. 한방폭 끼시구나. 그래, 한방폭은 좋지.
문 여세요.
솔직히 막, 네, 네. 솔직히 마음 먹고 이게 5개 그거 토템 다 부수는 사람이 없잖아. 웬만하면. 그거 다 부수다가 게임 끝나는데. 아, 루인퍽이 없으시구나. 해그를 안 키워서 루인이 없나? 샤링 이런 데서도 안 배웠어요?
나는 한방퍽인지 보고 올게.
미리 봐둔 자리가 있구나.
남겨놨거든. 음.
제발 한 방이기를. 예뻐 예뻐.
아니다, 한방.
에이. 일단 문 열었어. 구하러 가면 되겠다. 나 시계 있어. 어차피 또 오지게 캠핑할 거란 말이야. 아, 시린 맞죠.
전기, 전기 모드예요.
시린이 진짜 좋지. 시린 생기고 나서 이제 막 굳이 안 키워도 되는 애들이 생겼잖아. 응, 맞죠, 맞죠. 티처
어, 뭐야, 왜 뒤잡히는 거야, 이거?
뒤잡혔어?
나 어이가 없네. 빨리 와서 구해요. 뒤잡히지 말고, 나처럼.
일단 판자로 가 있어.
한 대 맞고, 한 대 맞고. 한 대 맞고 구해. 뭐 했어?
아, 자일드잖아.
구해!
자일드인데 어떡해. 근데 그 와중에 구했다. 에라 모르겠다고 가려했는데 다 구했다. 환자야?
한, 어, 님 죽이러 간다. 나 들면 말할게요. 드다! 드다, 드다!
됐어, 됐어, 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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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나이스!
<laughs>
님 죽겠다, 님. 님 빨리 회복해야지.
이거 회복 안 될 것 같은데 나.
또, 님도 판자에 누워, 그러면. 거기 판자 하나 있네.
<laughs> 뜨뜨뜨뜨뜨뜨뜨뜨. 느린 것 같은데?
아이, 시부엉, 이 새끼가. 어, 내려놨다.
아, 왜 늘어났지? 나 힐 받고 있어. 힐 받고 있어. 멀리 가, 멀리 가, 멀리 가. 아, 얘 터뜨리면 어떡해.
아, 나
터뜨리면 어떡해. 살 수 있어? 아, 이번 판 겁나 재밌다. 겁나 재밌다.
아니, 못 살아.
아,
나 어그로야.
거기 문인데? 그쪽 문인데?
어어어어어.
지금 간다. 이제 한 대 맞아주러 갈게. 조금만, 조금만.
빨리, 빨리, 빨리. 내 뒤, 뒤, 뒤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 제 뒤도 막아줘.
어. <laughs> 아, 재밌었어. 재밌었어.
저거 퍽 하나 든 대린인데, 뭐. 캠핑 2회.